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베트남 음식 중에 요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식은 bun thit nuong이라고 하는 음식인데, 이 음식은 한국 사람들에게 모두 입에 맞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요것은 nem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달랏에 굉장히 유명한데 달랏에 못 먹어봤죠. 이게 nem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고기들. 이 고기들을 또 숯불로 구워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소스에 이렇게 소스를 부어서 먹으면 되는 이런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도 자, 베트남에 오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 계시는 분들은 뭐 자주 드실 수 있지만, 한국에 계신 분들 혹시라도 여행을 오실 일이 있다면 이런 음식도 한 번쯤 있다라는 거 소개해 드립니다. 자, 한번 조금 늦은 아점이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게 전경은 이렇습니다. 저 앞에서 지금 굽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저거 한번 봅시다. 이 숯불로 이렇게 하는데요. 숯을 넣고 고기를 구워요. 베트남에서는 이 참숯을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 고기 안 굽네. 맞아, 능하. 지금 굽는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음식은 나왔는데 먹는 거는 이렇게 손님들이 포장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고요. 지금 한번 굽는 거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도 먹어야 되니까. 이거는 bò lá lốt이라고 하는 거. 이제 소고기, bò lá lốt, 소고기를 이렇게 그 ip사귀에 이렇게 싸서 굽는 음식인데요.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이 집이 이제 이 로컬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숯불, 이야, 이 기름이 찌들었네 아주. 숯불에다가 굽는 이 음식도 bò lá lốt이라고 해요. 요것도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자, 이제 굽는 거 잠깐만 보여드릴까요? 실시간이니까. 와, 연기가.
그 맥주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안주, 맥주 안주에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이렇게 숯불로 은근히 구워서 익혀서 먹으면 되는 음식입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한번 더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몰라, 이거요. 몰라롯, 모팡, 바오뉴?
45 ngàn.
45. 45,000동이라고 합니다. 이거. 요거 45,000동이래요. 1인분에. 예, 45,000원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먹으러 가겠습니다. 배고파요. 제 음식은 여기 있습니다. 제 음식은 오늘 제가 주문한 음식은 여기 있어요. Nem nướng이라고 하는 그 고기에, 돼지고기에 삼겹살 같은 거 숯불로 구워서 이렇게 나오는 음식입니다. 자, 1인분 몇 개냐고요? 또 물어봐야지. 아, 여보, một phần bao nhiêu cái? Một phần.
7 cái.
아?
7 cái.
Bảy cái hả? 7개라고 합니다. 7개. 예, 7개.
Một phần nữa không?
Bao nhiêu?
35 ngàn.
예. 자, 골라 7개 준다고 하고요. 7개 준다고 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음식을 저도 시켰으니까 먹어야죠. 자, 저도 음식을 먹겠습니다. 자, 여기 소스가 있는데 이 소스를 잘 부어서 먹으면 됩니다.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고추가 있는데 저는 고추는 그냥 패스. 좀 맛있어요. 소고기가 ip사귀에 싸서 하는 건데, 여기 로컬 지역이잖아요. 로컬 지역이다 보니까 음식이 좀 싸죠. 하기는 외국인들 지역에는 안 팔아요. 로컬 지역에 가야 먹을 수 있지. 보여드릴까요? 이게 nem nướng이라는 겁니다. Nem nướng. Nem nướng이라는 것은 돼지고기를 갈아서 만든 거예요. 돼지고기를 갈아서. 이거 맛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예, 이것도 그 쌀종이와 야채를 해서 함께 싸서 먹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국수를 시켰습니다. 베트남에 이제 쌀국수가 많잖아요. 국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소면처럼 생긴 거는 bun이라고 합니다. Bún. Bún. 자, 그리고 이 돼지고기 삼겹살 같은 거 구이 숯불에다 구운 겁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nem nướng을 하나 먹어보고. 어서 오십시오. 어서 들어오십시오. 맛있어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고기에다가 살짝 싸가지고. 야채하고 섞어서 먹는 우리나라식 비빔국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빔국수인데 숯불에다 구운 고기들을 넣어줘요. 야채와 고기들. 이런 지역에 나오면요, 뭐 맥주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이거 맥주 하나에 뭐 2만 동에서 2만 5천 동, 2만 동, 2만 5천 동. 그리고 저거 돌라롯이라는 거 저거 이제 한 1인분 시켜서 드시면 괜찮겠죠. 술 안 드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런 거, 이런 로컬 음식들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달랏에 있다가 호치민 오니까 무지하게 덥네. 아우. 참고하실 거. 이런 음식 보면 이런 물질주가 다 있습니다. 사용하시면 돈 내야 돼요. 사용 안 하면 돈을 안 받습니다. 이런 로컬 지역은 또 하나, 물 달라고 하잖아요. 물 달라고 하면 짜다라는 걸 줍니다. 얼음이 든 차, 물을 주는데 그것도 돈 받습니다. 식당에서 물 주고 돈 받아요. 안 시키면 돈 안 받아. 뭐 아침 겸 점심 겸 저녁 하죠 뭐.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으로 딱 하면 되지 뭐. 고기에다가 면을 싸가지고 먹으면 맛이 좋아요.
Chị của nó lớp mà em không có tiền chị khỏe đồ mình.
고기에 숯불 향이 딱 배어 있어가지고 고기가 아주 맛있어요. 이 앞에 어떤 아가씨는 금방 몰랄러? 이거 주문하네요. 점심들 다 드시고 시장하실 시간에 죄송합니다. 이건 짜조네, 짜조. 쌀국수에다가, 쌀종이에다가 고기 넣어가지고 <clears throat> 구운 거. 맛있습니다. 이런 로컬 지역에 나와서 이런 음식들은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아요. 상식으로 이런 이제 로컬 지역에 오셔가지고 고수를 넣지 마라, 아니면 뭐 향채를 넣지 마라, 이런 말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능, 뭐, ngò 그러면 됩니다. 그럼 고수를 넣지 마라. 향채를, 향기 나는 풀을 다 빼라. 넣지 마라. 능, 뭐, rau thơm 그러면 싹 빼라 해요. 그냥 앞에다 그냥 không bỏ rau thơm 해도 됩니다. 이런 말 한마디쯤 알시면 로컬 지역에서 나오셔가지고 고생을 좀 덜 하실 수 있죠. 숯불향이 가득한 고기, 면하고 같이. 이 음식은 여행 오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이건 가격이 얼마일까요? 아까 볼라롯은 7개에 45,000동이라고 했는데 이건 얼마일까요? 맞춰보십시오. 맞추시는 분 제가 쏘겠습니다.
Hỏi thử coi có cái máy nào nó được cái coi.
Bún thịt nướng 1인분에 얼마일까? 맞추시는 분 제가 쏩니다.
Dữ vậy.
검증 <clears throat> 고기를 많이 주는 걸 찾기보다요, 검증 고기를 두 개를 주문을 하는 게 낫죠. 장사하는 사람도 남아야 되니까. 많이 달라고 하기보다 검은 고기를 두 개를 주문을 해. 그러면 2인분을 내면 돼요. 그러면 되잖아요. 싸요. 싸니까. 고기 두 개 주문하면 2인분 값 가질 거예요. 그 검은 고기도 숯불에 구워가지고 주는 거라 맛있어요. 이제 관광객들이 한번 드셔보시면 그냥 뭐 무조건 맛있지. 숯불에 고기를 굽는 건데 안 맛있을 수가 있겠어. 어우, 다 먹었습니다. 2인분이면 한 3,000원 할 겁니다. 3,000원. 검증 하나에 뭐 25,000동, 27,000동 하니까 한 3,000원?
한 3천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한 7만 동 할 거예요. 한 7만 동? 6만 동 할 거예요. 6만 동. 보통 2만 5천 동, 2만 7천 동, 뭐, 로컬 지역은 그래요. 한 6만 동. 뭐, 6만 동이나 7만 동이나 뭐. 자, 이거, 전 다 먹었습니다. 가격 맞추시는 분이 없네요. 가격 맞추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가격을 가르쳐 드립니다. 가격. 인기, 인기. 제가 얼마를 냈는지 잘 보십시오. 말라마. 바. 말람. 멋졌. 어디 갔어? 35,000동입니다. 아, 그러면, 35,000동에 한 그릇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먹을 것도 먹었고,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자리 잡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